이탈리아 분이시니까 피자로 보답해 드리려고 이렇게 딱 지금 주문을 해가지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건 뭔데? 이거 파인애플 피자 아니에요? <laughs>
자, 하와이안 피자 그 한 입 먹고 안 먹었어요, 이 사람. 아, 혼나야 돼 아주.
김치 저는 한국에서 좀 김치 먹어봤을 때 솔직히 말하면 토했습니다, 여러분. 맛이 없어서 말고 매우니까 쉬워져서.
<laughs> 근데 한국에 처음 외국인들 김치 좀 어려워하긴 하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외국의 사람들이 김치 잘 먹고 싶으면 한국에서 오래 살아야 돼요.
자, 오늘 그래서 이제 이탈리아 가면, 제가 이탈리아 갔을 때 곳곳에 그런 개인 카페들, 특색 있는 카페들, 맛있는 커피들, 이탈리아 여행의 진짜 큰 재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저희 동네에 있는 제가 자주 가는 카페에 와봤습니다.
카페 에스프레소 시켜야죠. 에스프레소 시켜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거 먹어야죠. 이탈리아인이 과연 이탈리아에서만 딱 카페 문화 심취했고 카페 보다가 한국에 와서 보면 어떤 느낌이 들까? 이런 건물 안에 이렇게 조그만 카페.
이쁘다. 아니, 이탈리아에서 카페는 이쁜 거 아니고 한국에서 카페테리아가 너무 예쁘고 큰 거. 네, 이거는 작지만 한국에서 카페테리아 진짜 뭐 예뻐요. 솔직히 말하면 이거는 조금 이탈리아 비슷해요.
네.
원래 이탈리아 카페테리아가 작은 카페테리아, 큰 거 카페테리아 절대 없어요.
작은 카페테리아.
느낌이 조금 이탈리아 조금 비슷해요.
아, 이탈리아 느낌이라고 말해줘요? 국뽕 좋아하세요?
아, 에스프레소 오랜만에 마시고 싶은데.
네. 네, 안녕하세요. 자, 골라보세요. 한국말 읽을 줄 알잖아요.
에스프레소 없는데?
아, 지금 커피 메뉴판에 아메리카노, 카페라테, 카푸치노, 카페모카, 바닐라테, 그린티 라테, 고구마 라테, 모카라테, 생강라테, 초코라테, 카라멜 라테, 그린티 프라푸치노, 자바치 프라푸치노. 에?
이탈리아 커피 어디죠? 원래 에스프레소도 있어야 돼요. 에스프레소가. 에스프레소 없으면 아, 그럼 이탈리아 커피 시켜도 돼요?
이탈리아 커피가 뭔데요?
아니면 있으면?
그 아메리카노 아니에요? <laughs> 미안해요. 왜 그래, 나한테.
아메리카노는 아메리카노 포요. 아메리카나.
아, 미국. 그럼 이탈리아노가 없잖아, 지금. 아니, 커피가 이탈리아노라는 게 있어요?
카푸치노? 아메리카노 저 원래 안 먹어봤는데 안 먹어봐.
아니야, 안 먹어봤다고?
절대 안 먹어요.
에스프레소 먹어요. 이탈리아.
에스프레소,
네,
에스프레소,
아.
제가 이탈리아 갔을 때요.
네, 맞지요.
이탈리아 갔을 때 에스프레소 요만한 잔에
네. 아, 그거.
어땠습니다. 이거지, 이거지.
네,
아.
어땠어요?
네, 네, 맛있어요.
맛있었어요?
<laughs>
맞아요.
이탈리아 사람들도 아침에 그거 에스프레소 한 잔 딱 먹고 출근하죠.
네. 아유, 맞아요.
저희만 가서 아메리칸 주세요 이랬어요.
아, 그러면은 아메리카노를 뭐 안 먹어봤다, 뭐 별로 익숙치 않아 하는 것 같은데 아이스 아메리카노 어떻게 생각해요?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솔직히 커피 아닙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누가 봐도 차예요. 왜냐면 커피가 원래 리얼 커피에서 커피 많이 들어가야 돼요. 근데 아메리카노는 너무 달라요. 카페인나 조금 들어오고 얼음도 들어오고 그거는 진짜 맛없어요.
에스프레소에다가 아이스만 넣어가지고 마시면 맛있어요.
그래요? 아,
못 받아들이는 것 같은데 이 사람 지금. 일단 에스프레소 그 메뉴판에는 없긴 하지만 뭐 기본적으로 이제 샷이 에스프레소인 거잖아요. 에스프레소 2개 일단 하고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한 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왜 그렇게 안 먹어보라고 왜 사람이 이렇게 편견이? 에?
맛있어요? 저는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제 엄마가 저한테 진짜 죽을 거야. 샌디야, 네가 에스프레소 먹었어? 알겠어. 네가 죽을 거야 지금. 이탈리아 사람들이 아메리카노 너무 싫어서.
알겠습니다. 와, 벌써 이게 나왔어요.
와, 오, 와, 아니 잠깐만, 냄새는 이탈리아 바로 생각해요. 에스프레소 같아요.
우리 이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그러신 분들 계시겠지만 한국 사람들은 에스프레소 조금 야 이거 너무 쓰고 독한 거 아니야? 막 이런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근데 여기는 조금 더 큰 거 있어요? 너무 많아?
아, 양이 좀 많은 것 같아?
너무 많아요? 네네네네.
아,
조금 덜 있어요.
나왔다 나왔다.
Two shot 양이 좀 많아요.
Two shot. 이거 양이 좀 많아요.
이태리는 one shot.
네.
이거 뭔데?
이거 아이스 아메리카노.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국인의 소울 푸드. 더울 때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주 많이 먹어요.
엄마 미안해. 이거 먹어봐야 돼요?
네. 아, 먹어는 한 번은 하고, 왜냐면은 마음에 안 들면 한번 다 체험해보는 거니까. 맛은 한 번만 보자, 그래도. 우리,
설탕 넣어도 돼요?
네.
아, 시럽 있어, 시럽.
이탈리아에서 커피 먹었을 때 항상 설탕 넣었어요. 왜냐면 커피가 너무 세서.
아.
원두가 좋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한국 와가지고 이거 들고 다니는 거 좀 보긴 봤을 거예요, 아마.
왜 미국 사람들이 그딴 것만. 아, 시원해요.
아, 너무 시원해 보인다. 진짜 시원해 보인다, 그거.
아니, 시원한 거 먹고 싶으면 아이스크림 왜 안 드세요? 오렌지 주스 있고. 이거 왜 먹?
어때, 어때? 아니, 솔직히 그냥 나쁘진 않죠?
아, 화장실 어디 있어요? 이거는 와, 솔직히 이거는 커피 아닙니다. 이거는 진짜 차 같아요. 녹차 이런 느낌? 원래 커피가 이탈리아에서 커피가 따뜻하게 먹어야 돼요.
자, 우리 에스프레소랑 에스프레소 doppio 요거랑.
<laughs> 역시. 감사합니다. 오케이, 에스프레소 도표.
아, 근데 이게, 아, 우리는 너무 당연하게 일상에서 먹는 건데 호불호가 있다는 게.
오빠가 이탈리아에서 아메리카노 먹으면 마피아 바로 나오고 파인애플 피자 느낌. 파인애플 피자 조금 비슷해요.
그렇게 설탕 또 타 먹더라. 이탈리아 가보니까 아침에 출근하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한 입 홀짝 하고 가더라고. 아, 커피 너무 맛있다.
커피 낮추고. 아, 맛있다. 이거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반응이 극과 극이에요. 나 진짜 이게 이거 먹을 때는 아, 뭐, 저도 엄마가 나 어쩌고 이러다가 아, 맛이 달라요.
이탈리아에서 에스프레소는 맛이 더 세요. 오케이?
원래 이거보다 세야 돼요.
네, 더 세야 돼요. 아, mamma mia. Delizioso. Delizioso는 맛있어요. Delizioso.
케이크도 같이 카페 오면은 케이크도 먹고 그래요. 이탈리아 사람 케이크 먹어요?
네, 티라미수 많이 먹어요. 티라미수.
티라미수 많이 먹어요?
한국에서 티라미수 만들면 크림으로 만들어요. 티라미수 안에 고기 없어요. 이탈리아 티라미수가 고기 들어가야 돼요. 커피 많이 들어가요.
체코 왕실의 디저트래요. 말렌카.
말렌카.
꿀로만 만들어도.
오!
맛있어요? 왜?
와, 맛있다.
왜요?
와, 진짜 맛있어요.
네.
제 스타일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그렇게 반응하니까 나도 먹고 싶어지잖아.
이거는 진짜 이탈리아에서 팔면 좋겠어요. 이탈리아 사람들이 이거 먹으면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그리고,
맛있어요. 제가 봤을 때 한국에서 카페테리아가 진짜 너무 예뻐요. 그 한국 사람들이 사진 많이 찍고 인스타그램에서도 올려고.
네.
근데 이탈리아에서 그렇게 안 해요. 뭐 <laughs> 이탈리아에서 그냥 카페테리아 들어가면 에스프레소! 에스프레소 하나만 주세요. 에스프레소 시키고 바로 집에 들어가요. 근데 사진을 안 찍고요. 안 예뻐서.
안 예뻐서?
네, 그냥 노멀?
아, 그냥 다 일상적인, 일반적인 거니까.
네네. 대한민국에서 카페테리아가 예쁘고 색깔이 예쁘고.
맞아, 맞아. 이거 뭐 국뽕 아니죠?
아, 저는 원래 쿠폰 많이 안 줘요. 아, 김치 너무 맛있어요.
하나만.
원래 냉면 맛있어요.
이탈리아도 국뽕, 이탈리아에 있어요?
아, 많이 있죠. 이탈리아 사람한테 아메리카노가 에스프레소보다 더 맛있어라고 말하면 이탈리아 사람들이 미치는 거야? 한국에서도 너무 심해요.
다 나라마다 그런 국뽕이 그 나라에 맞춰서 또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한국 사람들이 커피 마시는 동안 공부하고, 근데 이탈리아 사람들이 원래 카페테리아에서 공부하네요.
금방 가는구나.
네네. 한국에서 뭐 2시간, 3시간 이렇게 많이 이탈리아 사람들이 에스프레소, 카푸치노 시키고 10분, 20분 마시고 친구랑 같이 조금 이야기하고 그래서 빨리 도망가요.
한국에서는. 그러니까,
<laughs> 너무 달라요.
아, 그럼 커피 가격 괜찮은 것 같아. 가격 생각해봐, 가격 한국.
아, 이탈리아, 한국에서 개 비싸요.
이거, 이탈리아에서 에스프레소 얼마죠?
개 비싸요. 700원?
700원이에요, 700원?
700원. <laughs> 진짜로?
이거 이탈리아 국뽕이다.
나 진짜 화가 났어요. 1,000원? 1,000원? 에스프레소가 1,000원? 카푸치노가 2,000원? 한국에서 좀 카페테리아 가봤을 때 깜짝 놀랐고, 커피가 5,000원, 6,000원, 7,000원. 와, 더 비싸요.
아, 오래 앉아있나 보다, 그래서.
네.
네. 여러분들도 외국 나가셨을 때, 카페 가셨을 때, 어딜 가시든지 간에 이제 우리나라의 그것과 그리고 외국의 그것 비교해 보시면서 비교 체험, 전 진짜 그게 항상 같이 있다고 보는데, 근데 커피값, 난 이게 제일 충격인 것 같아.
네. 쿠폰 아닙니다. 이거 이탈리아 쿠폰 아닙니다, 진짜.
다 해놨으니까.
여러분, 구독하세요. 나도 너무 불쌍해. 여러분, 제발 구독해주세요. 나도 한국에서 혼자 살고, 저기 한국에서 가족 없고, 여러분 구독해주세요, 제발. 했어요? 감사합니다.